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일 인 기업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동산 임대 일반과세자의 부가가치세 셀프신고 두 번째 파트 영상입니다. 혹시 첫 번째 파트를 안 보신 분들은 지금 카드 영상에서 파트 일 영상을 먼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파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 월세 수입에 대한 매출세액 입력까지 했었는데요. 이제 그 다음으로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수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매출세액 부분에서 과세, 기타 정규영수증 외 매출분 항목에 있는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화면이 기타 매출분을 입력하는 화면으로 바뀌었는데요. 바뀐 화면 위쪽에 보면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 수입 중 간주임대료 수입을 입력하려면 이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먼저 작성해야만 합니다. 작성하기를 클릭하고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작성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명세서에서는 신고 대상 기간 동안의 임대 현황을 임차인별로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임차인별로 임대기간, 보증금, 월세 등을 정확히 기재해야 하는데요. 지금 작성 중인 신고서의 경우는 신고 대상 기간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기존 임대인에게 기존과 동일한 임대 조건으로 임대를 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작성이 아주 간단합니다. 임차인 조회를 클릭해서 기존에 등록돼 있던 임차인 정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명세서 작성에 필요한 내용들이 모두 한 번에 불려와서 채워지는데요. 이렇게 불러올 때 임대기간은 기본적으로 신고 대상 기간 전체인 육 개월이 적용돼서 이 육 개월의 기간을 기준으로 간주임대료와 월세 합계 금액을 계산하게 됩니다. 만일 신고 대상 기간 육 개월 사이에 임차인이 변경됐거나 같은 임차인이라도 임대 조건이 바뀐 경우라면 변동된 내용들을 모두 직접 입력해 줘야 하고요. 그래서 임대 내용에 변동이 있었던 경우에는 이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서 작성이 조금 더 복잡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변동이 있는 경우의 명세서 작성 방법은 별도의 영상으로 공유해 두었는데요. 간이과세자인 경우를 기준으로 작성된 영상이지만 신고 대상 기간이 십이 개월인 것만 빼면 일반과세자의 작성 방법과 동일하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지금 카드 영상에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작성 중이던 신고서를 보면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의 경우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육 개월 임대했다면 간주임대료는 육만 사백구십삼 원이 되고요. 월세 합계는 육백만 원이 됩니다. 입력된 내용이 신고하려는 내용과 맞으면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임대사업 명세 항목에 정식으로 등록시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 명세서 작성이 끝난 거고요. 저장하면 다시 직전 화면이었던 기타 매출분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제목 옆에는 방금 작성했던 임대 수입 총액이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보증금 이자 합계 금액인 육만 사백구십삼 원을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 금액 부분에 입력하라는 안내가 있으니까요. 해당하는 기타 금액 항목에 육만 사백구십삼 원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저장하고요. 이제 화면이 다시 신고 내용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기타 매출 항목에는 간주임대료 금액인 육만 사백구십삼 원이 입력돼 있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매출세액에 대한 입력이 끝난 겁니다. 합계 부분을 보면 임대수입 총 합계 금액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수익 금액에 대한 십 퍼센트의 매출세액도 볼 수 있습니다. 매출세액 하나 입력하는데 꽤 오래 걸렸는데요. 여기까지 잘 이해하셨으면 이제부터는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세표준 명세 부분을 입력할 건데요. 작성하기를 클릭하고요. 과세표준 명세는 앞에서 입력한 매출액이 각각 어떤 업종에서 나왔는지를 기재하는 부분입니다. 사업자 등록증 하나에 등록된 업종이 여러 개인 경우 매출 총액에서 각 업종이 얼마씩을 벌었나를 입력하는 거니까요. 사례의 경우처럼 업종이 하나인 경우에는 매출 금액 전체를 해당 업종 코드에 입력해 주면 됩니다. 간단히 입력을 끝내고 저장합니다. 다시 신고 내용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과세표준 명세 부분에 매출 금액이 입력됐습니다. 다음으로 매입세액 부분을 입력합니다. 이 매입세액 부분은 신고할 매입이 없는 경우에는 작성하지 않아도 되고요. 하지만 임대 관련 매입이 있었다면 꼭 작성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매입세액이 많을수록 납부해야 하는 부가세가 줄어들게 되니까요. 매입세액 부분 작성 방법은 앞에서 했던 매출세액 부분하고 같으니까요. 빠르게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세금계산서 수취분 매입 내역을 작성할 거고요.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화면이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로 바뀌었고요. 이 부분은 매출 부분에서 입력했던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하면 됩니다. 직접 입력해도 되고요. 전자세금계산서로 받아둔 매입건이 있으면 해당 내용을 불러와도 됩니다. 여기서도 불려올 내용이 이번 부가세 신고와 관련이 있는 매입건인지를 꼭 먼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입력을 모두 끝내면 다시 신고 내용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고요. 방금 입력한 매입 금액이 입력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매입세액 입력이 끝났고요. 여기까지 끝내면 부가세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돼서 채워집니다. 이 금액이 이번 부가세 신고를 통해서 납부해야 하는 부가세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자신고 세액공제를 적용받아야 하는데요. 경감공제세액 부분에서 그 밖의 공제세액에 있는 작성하기를 클릭합니다. 바뀐 화면에서 전자신고 세액공제에 만원이 찍혀 있는 거 확인하고 바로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신고 내용 화면에 공제액 만원이 입력됐습니다. 이제 최종 납부할 세액 부분을 보면 세액공제 만원이 차감된 최종 납부할 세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작성 중인 이 신고서를 제출 완료하고 나면 이 최종 납부할 세액을 국세청에 납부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작성을 끝냈으면 신고서 입력 완료를 클릭하면 되는데요. 그 전에 지금 산출된 세금이 내가 신고하려고 했던 금액이 맞는지 꼭 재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지금까지 작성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화면입니다. 매출세액, 매입세액, 공제세액 모두 확인하고요. 납부할 세액까지 모두 확인합니다. 내용이 모두 맞으면 신고서를 제출합니다. 접수증에 정상 접수됐다고 나오면 신고서 제출까지 끝난 겁니다. 부동산 임대 일반과세자의 부가세 신고를 홈택스로 셀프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일반과세자의 경우도 임대 조건이 복잡하지 않다면 셀프신고 해볼 만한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